남자 눈성형 어떤 수술을 받으면 좋을까요?
안녕하세요. 일단 남성분이신 것 같고 한쪽에 쌍꺼풀이 있고 없고의 문제와 또 눈이 너무 처져 보여서 좀 순해 보이는 인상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피부 자체가 두께감이 아주 얇은 사람은 아니지만 남성치고는 좀 많이 두꺼우신 분은 아니라서 비절개로 수술을 할 수 있어 보이긴 하고요. 사진상으로. 그리고 살짝 졸린 눈매를 갖고 계시고 그로 인해서 눈썹을 좀 들고 있는 모양이어서 비절개로 눈매 교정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한 그 뒤쪽으로는 굉장히 그 눈동자의 하얀 부분이 잘 보여서 좀 시원한데 앞부분에는 가려져 있으면서 몽고주름이 있기 때문에 앞트임 또한 적응증이 됩니다. 그래서 눈매 자체를 좀 또렷하고 쌍꺼풀 자체의 비중보다는 눈을 또렷하게 하면서 가로로 시원하게 하시면 조금 더 매력적인 눈매가 되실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